오늘은 넷플릭스 영화 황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래 이 영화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이 아니라 극장 개봉작으로 제작된 작품이라고 하죠. 그런데 영화를 본 소감은 지금까지 공개된 몇몇 한국 넷플릭스 오리지널 작품들의 맥락에 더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택배기사, 스위트홈, 킹덤, 또 최근에 나온 경성 크리처 이런 작품들까지 해서요. 디스토피아의 세계관에 크리처 장르의 설정을 넣는 그런 시도와 닮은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건 그리 좋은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그만큼 그다지 새로울 게 없다는 거니까요. 하지만 장점이기도 하죠. 넷플릭스에서 보았기 때문에 극장에서 봤을 경우보다는 불만을 느낄 게 별로 없는 작품일 수 있으니까요. 황야는 어디까지나 배우 마동석이 주인공인 작품입니다. 당연히 이 영화는 범죄도시 시리즈의 영향권 아래에 있습니다. 마동석과 제작진도 아예 그걸 직접적으로 의도한 것 같습니다. 한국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서 문명 자체가 파괴된다면 마석도는 그때 어떻게 살고 있을까? 아예 이런 질문으로 출발한 영화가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영화 속에서 마동석이 연기한 남산이라는 캐릭터는 마석도와 이름만 다를 뿐 하는 행동이나 유머 감각이나 말버릇 등등이 거의 똑같습니다. 범죄도시에서 마석도가 등장하는 공식처럼 원펀치로 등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황야는 OTT로 볼 수 있는 마동석 주연의 액션 영화로 설명할 때 그 가치를 정확하게 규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의 제작진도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야는 더 새로운 걸 보여주려고 애쓰는 영화가 아닙니다. 마동석의 액션을 핵심적인 위치에 놓고 이를 위해 관객들이 익숙하게 받아들일 법한 다른 영화의 설정들을 배치한 작품이죠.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스포일러가 있으니 아직 영화를 감상하지 않은 분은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거대한 대지진이 일어난 후 무법지대가 된 세상이 황야의 무대입니다. 멸망의 이유가 환경오염이나 핵폭발이 아니라 지진이죠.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영화가 공개되기 전부터 황야가 콘크리트 유토피아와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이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고편에서 보였던 아파트 공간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무대였던 황궁 아파트 103동과 똑같은 곳이라는 의견도 있었죠. 그런데 또 제작보고에서 황야의 허명행 감독은 황야는 전혀 다른 세계관의 이야기라고 밝혔습니다. 막상 영화를 보면 황야에서 나온 아파트의 공간이 정말 황궁 아파트 103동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말한 이유는 뭘까? 추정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일단 황야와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클라이맥스 스튜디오라는 같은 제작사의 작품입니다. 두 작품 모두 또 롯데 엔터테인먼트가 투자를 했던 작품이죠. 그리고 두 작품 모두 프로덕션 디자인을 조화성 미술감독이 맡았습니다. 그렇게 볼 때 아마도 이 영화의 제작사가 프로덕션 디자인과 세트를 재활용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유쾌한 왕따라는 원작도 있고 또 지진 이후의 상황을 그리기 때문에 지진이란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황야에서는 지진이란 설정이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영화 속 인물들이 마음껏 싸울 수 있도록 나쁜 악인들이 활개를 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으면 딱 그만인 거죠. 또 황야에서도 아파트가 핵심적인 공간이기는 한데 영화 속의 맥락으로 보면 꼭 아파트가 아니어도 됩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는 아파트에 대한 현실적인 욕망이 매우 중요한 서사인 반면 황야에서는 맑은 물과 많은 식량이 있는 생존의 공간, 딱 그 정도의 의미면 되거든요. 황야에서 멸망의 원인이 지진이 된 것도 그런 영화 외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지진에도 무너지지 않은 아파트라는 설정의 세트와 디자인이 있으니 이에 맞춰서 영화의 설정을 만들자. 그래서 공간이 같지만 세계관이 다른 영화가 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영화의 주인공이 평소 아끼던 소녀가 어딘가로 잡혀갑니다. 그곳은 어떤 아파트이고 이곳에서는 한 미치광이 과학자가 10대 아이들을 데려다가 인체 실험을 하고 있죠. 영화는 이런 공간의 운영이 가능한 이유가 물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당연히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가 연상되는 설정이죠. 그런데 사실 물을 독점해서 권력을 차지하는 건 꼭 그 영화가 아니어도 옛날부터 많은 이야기에서 쓰인 설정입니다. 이 아파트를 지배하고 있는 과학자의 목표는 어떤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인간을 만드는 겁니다. 한마디로 불사의 영역에 도달한 인간들입니다. 칼에 찔리고 팔다리가 베어도 다시 재생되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 과학자가 무엇을 이용해 이런 능력을 만든 걸까 궁금했습니다. 영화를 보면 어느 정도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황야는 이 과학자 양기수의 실험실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이때 보면 도마뱀 또는 새끼 악어 같은 파충류들이 보이죠. 그리고 아파트에 있는 양기수의 실험실에는 각종 뱀과 도마뱀들의 표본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주요 인물들이 지하 감옥에서 맞닥뜨리는 좀비 같은 괴물들이 있는데 이들의 입을 보면 또 뱀의 혀 같은 걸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 양기수라는 이 과학자는 도마뱀이 가진 재생 능력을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속적으로 약물 관리를 하지 않거나 그러면 아예 괴물이 되어버리는 설정이겠죠. 영화 속의 권상사라는 인물이 계속 주사를 맞는 장면이 나오니까요. 이 권상사라는 캐릭터 때문에 뜻밖의 옛날 작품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세대의 관객분이라면 똑같은 작품을 떠올렸을 겁니다. 1985년에 KBS를 통해 방영됐던 미국 드라마 V죠. 황야에서는 권상사가 쥐를 먹는 장면, 그리고 그의 피부가 벗겨지면서 파충류 같은 피부가 드러난 장면 때문에 V가 연상됐습니다. 물론 또 다른 세대의 분들에게는 또 다른 작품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저에게는 그런 이미지가 V의 다이아나를 통해 처음 본 거라 딱 이 작품이 연상될 수밖에 없었죠. 저는 이런 파충류의 설정이 필요했던 이유가 이 영화의 액션 스타일 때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황야에서는 사람들의 머리통을 날리고 팔과 다리를 자르는 액션이 주를 이룹니다. 그런데 마석도로 각인되어 있는 배우 마동석이 이런 액션을 한다면 좀 어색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석도는 악당에게 위협적이지만 악당을 죽일 수 있는 인물은 아닙니다. 관객들이 범죄도시의 마석도를 마음 놓고 좋아할 수 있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황야에서도 남산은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타이거라는 인물의 조직을 찾아가는데, 이때도 결국에는 잠깐 한숨 자 이런 대사와 함께 주먹을 날리죠. 이 장면의 남산이 딱 마석도의 캐릭터인 거고요. 그래서 이런 캐릭터가 머리통을 날려버리는 액션을 할 수 있게 하려면 그에 대한 명분이 필요합니다. 황야에 나오는 그의 적들은 단순히 강력해진 인간이 아니라 인간이 아닌 아예 다른 종으로 변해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죽이기 위해서는 꼭 머리를 날려야 한다는 설정이 나오죠. 마석도로 익숙한 마동석이 마테체와 총으로 그들의 사지를 절단해도 불편함이 없을 만큼 충분한 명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영화의 액션에서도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연출을 맡은 허명행 감독은 현재 범죄도시 4편도 연출을 하고 있죠. 영화 감독이 이전에 액션 연출가로 오랫동안 활동을 한 만큼 황야에서는 뭔가 새로운 느낌의 액션을 구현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했습니다. 지금의 결과물을 봤을 때는 매우 완성도가 높은 액션을 만든 것 같지만 그렇게 새로운 액션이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사실 관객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좀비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봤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황야에서 적을 죽이는 형태 또한 좀비를 죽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범죄도시 4편에서는 어떤 액션이 구현될 수 있을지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황야를 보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 내용은 이 정도였습니다. 자, 그럼 황야에 대해서도 별점과 코멘트를 남겨보겠습니다. 왓챠피디아가 예상한 저의 황야에 대한 별점은 2.3이네요. 이번에는 거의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저는 2.5. 자, 그럼 코멘트를 남겨보겠습니다. 굳이 아닌 척 하지 않는 마석도 유니버스의 신작. 관객에게도 극장보다는 넷플릭스가 더 낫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곧 또 다른 작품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